진보당 서구의원 김태진입니다. 오늘 저의 오 분 발언 주제는 어, 조속한 유덕동 다목적 센터 건립과 그리고 안전하고 어, 제때 어, 건립을 통해서 학생들과 지역 주민들에게 안전과 편의를 제공하는 것을 촉구하기 위함입니다. 올해 삼월 이십팔일 열한 시에 유덕동 다목적 센터 착공식이 성대히 열렸습니다. 다들 지역 주민들은 착공식 이후에 이제 곧 삽을 뜨겠구나라고, 이제 언제 공사가 들어가지라고 눈여겨보고 계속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현재 그대로 어, 출입금지만 줄만 쳐져 있고 공사는 시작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안전계획 수립이 어, 사월, 즉 얼마 전이죠. 사월 이십사일 날 최종 보완이 돼서 이제 이십오일 날 승인이 떨어졌습니다. 일반적으로 안전관리 계획 같은 경우는 시공사하고 계약을 체결하면 보통 짧으면 이 주, 그리고 길면 일 개월 이내에 안전관리 계획을 수립합니다. 지금 현재 보완된 게 지금 거의 삼 개월이 걸려버렸습니다. 결론은 이 피해는 시공사가 제대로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될 이 안전관리 계획과 공사안전보건대장이 제때 제대로 처리만 됐다고 하면은 실제 이, 삼 개월 지연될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피해는 고스란히 지역 주민들에게 다가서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때 아닌 희망고문 아닌 희망고문을 당하고 있는 거죠. 시공사의 행정 절차가 어, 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티에프티 운영을 제대로 할 것을 어, 촉구합니다. 이걸 통해서 학생들에게는 정말 안전한 환경을 제공을 하고 지역 주민들은 더욱더 편리한 센터를 지어서 그리고 예산도 낭비되지 않고 제때 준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 티에프티 운영을 제대로 운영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면서 오늘의 오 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